다음 거 기도 메타 한번 갈게요. 기도 한번 할게요. 저기 대장 기도 좀 해봐.
하나님 아버지, 길 잃은 어린 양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어디 갔어 일장? <laughs> 아멘.
에이멘.
기도 이루네.
아멘.
어머!
우와!
어머!
야!
뭐야?
저 자리에서 일어났거든요?
야, 뭐야 이거?
박수.
야, 나 뭐야?
야. 아.
주연아, 미안하다.
와, 레전드.
언니 저거 저 한 봐봐.
저 뭐임 뭐임 합성이 뭐임?
뭐야? 저거 뭐야? 봐봐 보자 보자.
아,
검술사.
검술사. 그래도 야.
검술사.
야, 항아리 항아리.
아쉽네. 어, 진짜 왔다. 항아리가 왔다. 진짜 왔다.
전설이다 전설이다.
야, 여기서 기도 한번 해줘라. 나는
한 개씩 해, 아홉 개씩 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 양들에게 어쩌고 저쩌고.
길 잃은 어린 양이 아직도 배고픕니다. 아멘.
아멘.
에이멘.
와, 왜곡한 겨울 뭐야?
아, 내 거야 그거.
이게 뭐야?
이 이게 아니야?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중복 사건에 와.
빙결술사 거야, 빙결술사. 아,
야,
아, 나
개서럽다.
뭐야?
빙결술사 지금 이십 렙이거든요?
야, 뭐야?
키워볼게요.
야, 뭔 날이야?
아, 진짜 대박이다.
야, 니네 왜 기도를 이렇게 잘해?
야, 니네 뭐야?